등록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제가 5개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처음에 스마트 플레이스를 등록하는 것부터 새로 가맹하시고 이제 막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여기서부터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미 스마트 플레이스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사진을 등록하고 또 상세 설명을 등록하고 그 다음에 플레이스 대표 키워드와 기타 내용들을 설정해주고 그리고 리뷰를 받고 관리하는 것까지 아마 영상을 보셨을 겁니다. 이제 앞서 설명드린 내용을 실제 내 플레이스에 적용한 사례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앞에 영상들을 만들면서 계속해서 모델로 사용했던 안산 그랑시티 자이 우영의 매그쌤 원장님이 이제 굉장히 많이 플레이스가 폼이 좋아지셨거든요. 네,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사진을부터 좀 잘 정비해보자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사진들을 골라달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아이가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 또 즐겁게 학습 활동하는 모습, 발표하는 모습, 원장 선생님이 1대1로 코칭해주는 모습, 그리고 그거는 대표 사진으로 좀 지정해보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원장님 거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까요? 네, 업체 정보 보시고요. 제일 먼저 나오는 사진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잘 안 보이겠군요. 우리 원의 플레이스를 보기 이쪽으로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처음하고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일 거예요. 네, 사진 탭이 있죠? 이야, 처음에 보니까 어때요? 1대1로 아이를 딱 붙잡아 놓고 뭔가 봐주는 모습이 제일 앞에 보이고 있죠? 이게 대표 사진입니다. 그리고 전국 우수 캠퍼스 현판이 들어있고요. 원장님 모습, 그리고 아이들이 상을 받아갖고 이렇게 기뻐하는 단체 사진 샷이 있고 열심히 함께 공부하는 모습들이 있죠. 네, 그리고 집중해서 몰입해서 뭔가 열심히 쓰면서 공부하는 모습들도 있습니다. 또 사진 중에는 어떤 것이 있으면 좋다고 했습니까? 네, 학원 안팎 사진을 좀 보여드리면 좋다고 했잖아요. 요거. 네, 건물 외관부터 시작해서 출입구와 신발장, 정리정돈 공간, 책상, 코칭받는 공간, 편의시설 같은 것들 어떻게 들어와 있나 한번 볼까요? 네, 여기 있죠. 깔끔한 정리정돈되어 있는 신발, 그리고 식물들 보이고요. 학습 공간 안에 있는 어떤 편의시설 같은 것들도 보이죠. 네. 풍성하게 사진 자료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안에 들어와서 플레이스를 방문한 방문자들이 사진들을 찬찬히 여러 장 훑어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원 학부모님과 원생들이 원장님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이렇게 캡처해 놓은 사진을 보여주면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떻게 들어왔는지 볼까요? 네, 여기 있습니다. 자, 아우, 이 학부모님들이 보내준 이러한 내용들이 잘 정리돼서 들어와 있네요. 네, 보기만 해도 아주 뿌듯하죠? 어떤 내용인지 좀 엄마들이 궁금해할 만하겠죠? 한번 하나 눌러서 읽어볼까요? 네. 자, 항상 윤선생 학원 가는 거 너무 좋아합니다. 재밌어 하기도 하고요. 또, 아이고, 우리 아이가 너무 재밌어하고 학원 가는 거 좋아하네요. 영어 수업을 즐거워해서 다행입니다. 그렇죠? 네. 아유, 원장님 덕분에 감사합니다. 네, 이러한 내용들로 잘 채워져 있는 거 보니까, 아, 학부모님들도 보고, 아, 이 학원은 아이를 보내면은 아이가 잘 다니겠구나. 네, 이렇게 마음이 들게 되어 있죠. 자, 사진을 이런 식으로 채워놓는 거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사진 말고 또 어떤 것들을 정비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상세 설명을 좀 정비하면 좋겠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이버 검색봇도 보고, 아, 그 학교나 그 지역의 엄마들이 검색하면 원장님의 place를 좀 앞쪽에 띄워줄 만한 거로, 그리고 학부모님들 관점에서도 보면서 아, 학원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궁금증이 잘 해소되는 방식으로 상세 설명을 넣어달라고 했는데요. 그 넣어줄 내용으로는 원장 소개, 또 학원 소개, 학습법 소개, 우등생 소개, 네, 이러한 것들이 있었죠. 자, 그러면 우리 매그쌤은 어떻게 그 내용들을 잘 채워놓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소개가 원래 한 네다섯 줄 정도였죠? 네, 그런데 지금 어때요? 소개가 벌써 이제 이렇게 내용이 꽉 차게 들어왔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까요? 네. 자, 첫 번째 제일 궁금한 거, 원장이 궁금하겠죠? 자, 해솔초 앞 그랑시티 자이 아파트 어디에서 윤선생 우영 공부방을 운영하는 매그쌤입니다. 자기소개했고요. 파닉스 새싹을 상위 1% 영어 우등생으로 키우는 25년차 영어교육 전문가입니다. 네, 전문가라고 자기를 소개했어요. 주요 경력도 이렇게 서너 줄 깔끔하게 소개 잘 하셨습니다. 자, 평생 내가 영어 교육을 하면서 항상 고민하던 점은 이거다. 아이가 둘만 있어도 실력 차이가 생기는데 잘하는 아이한테 맞추면 느린 아이가 힘들고 반대로 하면 잘하는 아이가 흥미를 잃죠. 그래서 많이 조사해보고 윤선생 공부방 오픈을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만족하고 있는데요. 영어가 재밌어요. 잘하고 싶어요. 매그 선생님 그레이트 이라고 외치는 아이들과 함께 보내는 매일이 제겐 행복입니다. 네, 이렇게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사랑하고 전문성을 갖고 일하고 있다는 거를 잘 어필하셨죠? 자, 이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학원 위치에 대해 소개하는데요.
안산 그랑시티자이, 자꾸 이런 걸 반복해주고 있죠. 검색하면 내게 먼저 나오도록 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해솔초 학부모님들이 많이 사시고 계신데 학교랑 집 모두 가까운 단지 내에서 안전하게 공부할 수 있는 곳입니다. 초등학생은 특히 집 가까이서 공부한다는 것만으로도 심리적인 안정감을 느끼더군요. 네. 우리 공부방은 전국 우수 캠퍼스에 선정되었고요. 공부하는 분위기 딱 잡혀 있고요. 자기주도 학습으로 학습 근력을 키워 상위 1등급 영어 우등생이 나오는 학원입니다. 원장님의 교육 철학도 간결하게 소개하셨죠? 네. 그리고 학교 지필과 수행평가에서 고득점을 받고 명문대를 진학하게 되는 꿈을 키워주는 학원이다. 학습 방법에 대해서도 소개하셨습니다. 네, 탄탄하고 체계적인 윤선생 커리큘럼, AI 기반 학습 시스템, 어휘 문장을 익히고 말하기 녹음 후 들어보기, 어휘 문장 받아쓰기 등 다양한 학습 활동에 몰입합니다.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하는지 매일 매월 테스트하고 원장이 1대1로 꼼꼼히 체크해 줍니다. 사진과 영상에 소개된 것처럼 평소 공부방 안에서 영어로 말하고 쓰고 발표하는 것이 생활화되어 있는 곳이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아이들이 다니는지도 소개했어요. 네, 해솔초등학교 우등생들이 많이 다니고 있다라는 거죠. 네, 1등급 받은 아이들, 또 복학킹, 직독직해에 능하고 듣기와 말하기 실력이 우수한 아이, 장래 희망이 외교관이어서 뛰어난 언어 감각과 기억력으로 듣기 말하기에 우수하며 서울대 외교학과에 진학해서 외교관이 되는 게 장래 희망인 우등생이 공부하고 있다. 이런 우등생들과 함께 학부모님의 아이도 열심히 공부하도록 도와드리겠다고 소개해 주셨습니다. 자, 어때요? 이 학원 소개 상세 설명을 보니까 굉장히 짜임새 있어지지 않았습니까? 네, 이렇게 앞서 전해드린 그 강의 내용을 잘 보시고 원장님의 플레이스도 매력적으로 보이도록 업데이트 시켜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중간 점검 몇 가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